이번 달 안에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카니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신차 읽어주는남자 신남입니다. 오늘은 K8 하이브리드 모델의 스페셜 핫딜입니다. 요즘 국산차 정말 오래 걸리죠. 그 중에서도 K8 하이브리드는 현재 기준으로 계약하시면 출고까지 일 년이나 걸립니다. 올해 일월만 해도 납기 예상기간이 구 개월 걸렸는데요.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렇다 보니 신차급 중고차에 프리미엄이 붙어서 신차보다 더 비싸게 거래되고 있는 기현상이 발생되고 있는데요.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이 기다리셔야 되겠지만 장기 렌트로 구매하실 분들은 이번 달 안으로 출고 가능한 물량을 가져왔습니다. 차를 한번 구매하면 십 년 가까이 오래 타시는 분들이나 렌트 번호판에 대한 거부감만 없다면 국산차 장기 렌트는 절대 손해가 아니니까요. 지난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K8 하이브리드는 저희 신남에서 스무 대를 독점으로 확보한 물량이고요. 저희 채널을 통해서만 선착순으로 진행해드립니다. 이번 달 안에 쏘렌토 하이브리드와 카니발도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주말이 지나면 완판될 걸로 예상되기 때문에 삼십육 개월부터 육십 개월까지 렌트료도 함께 설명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K8 하이브리드 노블레스입니다. 색상은 오로라 블랙펄의 브라운 시트, 가장 선호하는 색상 조합이고요. 스무 대 모두 색상과 옵션이 동일합니다. 다른 색상은 없습니다. 총 세 가지 트림 중에 노블레스 등급이고요. 하이브리드 모델 중에 가장 많이 판매되는 등급입니다. 노블레스 라이트와 가장 큰 차이점은 노블레스 등급부터 인포테인먼트가 십이 점 삼 인치로 적용되고요. 동승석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국산차 옵션은 이게 문제입니다. 아니, 통풍을 넣을 거면 다 넣고 뺄 거면 다 빼야지. 치사하게 동승석에 탄 사람은 엉덩이에 땀나도 괜찮은 건가? 뭐 아무튼 노블레스 등급에는 다행히도 동승석까지 통풍 시트가 적용돼 있습니다. 옵션을 잠깐 보겠습니다. 에이치유디팩 스마트 커넥트와 스타일, 이렇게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요. 옵션 내용은 다 아실 것 같으니까 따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캡처해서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가장 궁금해하시는 장기렌트 견적입니다. 옵션 포함한 총 차량 가격은 사천오백사십삼만 원이고요. 연간 약정거리는 이만 킬로미터로 했습니다. 표에 따로 기재를 하지 않았는데요. 선납금이나 보증금이 전혀 없는 초기 선수금 영 원 견적입니다. 물론 선납금이나 보증금, 약정거리 등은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하니까요. 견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구글폼이나 홈페이지로 요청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년으로 하시면 월 팔십오만 원대, 사 년은 칠십육만 원, 오 년은 칠십이만 원대로 나옵니다. 칠십이만 몇천 원이 아니고 만 원 단위로 말씀드리는 이유는 집 앞으로 탁송이 되는데 지역에 따라 탁송료가 약간씩 차이가 나기 때문이고요. 현재 보시는 렌트료가 실제 견적 금액이니까 다른 데 비교하고 계신 분들은 이 금액과 비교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마 저희 신남이 가장 저렴할 겁니다. 그리고 이 렌트료는 재직자분이나 개인사업자, 법인사업자 모두 동일하고요. 그에 따른 렌트료의 변동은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아래쪽을 보시면 보험 조건입니다. 대물은 이억 기준이고요. 만 이십육 세 이상입니다. 본 상품은 만 이십육 세 미만은 진행이 안 되는 상품이니까요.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K8 하이브리드 모델의 스페셜 핫딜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신차 읽어주는 남자 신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